그러니까 이게 저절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악순환 사고를 하니까 시간이 지나서 뭐 그게 하루든 이틀이든 혹은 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이렇게 되는 거죠. 상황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시간이 간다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선순환 사고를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데 악순환 사고를 하니까 여기는 선순환 사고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악순환 사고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악순환 되니까 이게 역동성에서 결과, 반응, 욕구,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넘어가야만 하는 거죠. 은혜로 넘어가야만. 이렇게 넘어가는 게 이제 선순환의 시작이 되는 거고.